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무 소개를 과하게 해주셔서 누되지 않도록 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어, 사실 저한테 처음 주신 제목이 어, 온라인 평생학습에서의 격차 소외 방안, 이렇게 제목을 주셨습니다. 격차가 더 심해질 거는 우리가 눈에 다 어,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걸 어떻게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을 지금 내놓을 수 있을까? 그래서 제가 어, 그 주제라면 현재는 제가 답변 드리기 어렵고 어, 온라인 평생학습 상황에서 이 학습이 불편한 우리 학습자들에 대해서 같이 공감하고 이해하고 대안을 같이 찾도록 하는데 좀 더 초점을 둘 수 있다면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해서 이 자리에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기다리시는 어떤 시원한 해법은 지금 드릴 수 없지만 우리가 이 주제에 대해서 정말 관심 갖고 같이 공유하고 같이 노력하면서 아이디어를 찾자라는 취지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의 시선을 좀 하나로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현실은 많이 갖고 있는 사람과 적게 갖고 있는 사람, 이 현실에서 이 경기를 볼 수 있는 사람은 정해져 있죠. 그런데 우리가 평등을 이야기하면서 똑같은 나무 상자를 하나씩 줬으니, 평등하게 줬으니 이제 어, 공, 공평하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키가 큰 사람은 경기를 볼 수 있지만 키가 작은 사람은 하나씩 공평하게 받아도 어떤 경기를 같이 관람할 수는 없죠. 그래서 저는 equity, 공정의 개념에서 우리가 시선을 한번 모아야 되지 않겠는가. 정해진 한정된 재화를 적절하게 배분해서 키가 큰 사람은 없어도 볼 수 있고 키가 적은 사람은 두 개를 줘야 볼 수 있다면 이렇게 경기를 모두 볼 수 있는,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 어, 그 부분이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공정이지 않겠나 싶어서 우리의 시선을 하나 좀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광케이블 다 깔려 있고 어디서나 와이파이 터지지만 어, 그것을 활용해서 모바일 학습을 할 수 있는 사람들과 전혀 갖고 있어도 활용하지 못하는 우리 학습자분들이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인 거죠. 하나의 시선만 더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음, 죄송합니다. 이게 앞으로 넘어가 버렸는데 시선 보기 하나만 더 했으면 하는데 이걸 넘어가라고 그냥 안 보여지네요. 네.
공정에 대한 부분과 함께 제가 그 포용에 대한 시선도 한번 이야기했으면 했, 했던 부분입니다. 우리 어, 학습자분들을 우리가 통합한다, 우리 사회에서 같이 통합을 얘기하지만 여전히 온라인 학습에 참여하지 못하는 불편함을 겪는 그 학습자들을 그대로 두고 같이 통합이라는 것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 불편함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해결해 줘야지만 그 사회에서 함께 나눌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의 포용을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사실 우리 평생학습에서 뭐 국제기구부터 아까 처음에 발제해 주신 이희수 교수님 말씀 주셨지만 우리 평생교육에서 사회적 포용이라는 이야기는 참 오랫동안 많이 해왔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지금 코로나십구에 대응하는 교육 논의를 보면 평생교육 논의는 어디서도 사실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그 출발이지 않은가 싶습니다. 온라인 평생학습에서 양극화 이 문제를 적극적인 논의의 주제로 이렇게 끌어내준 것도 저는 이것만이라도 충분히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교육개혁 논의 요즘 굉장히 많은 곳에서 일어납니다. 아이들의 온라인 교육 전 국민이 지금 다들 관심 갖고 어떻게든 잘 지원해야 된다는 문제 갖고 논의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아쉬운 것은 미래교육 논의를 하는 모든 장에 우리 성인들의 미래교육에 대한 논의는 없습니다. 우리 성인 학습자들도 미래교육 당연히 미래사회의 학습의 주체로 살기 때문에 필요한 거죠. 특히 제가 주목하는 고령자도 저학력자도 그리고 저소득층 학습자도 여전히 미래의 학습의 주체이기에 온라인 평생교육에서 배제되는 사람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을 우리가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온라인 평생학습에서 불편함을 겪는 우리 학습자들은 평생교육에서의 그 불편함을 겪었던 학습자들과 거의 동일합니다. 우리 평생교육이 참여 격차를 보면 우리가 소득과 학력과 그리고 연령의 격차들을 보지요. 어, 빈익빈 부익부 이야기하듯이 평생교육도 어, 고학력자들이 많이 참여하고 고소득자들이 많이 참여하고 그리고 젊은 사람들이 많이 참여를 합니다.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 지금 적극적으로 노력을 하기에도 힘든데 온라인 상황이 또 도래를 하니까 이 문제는 더 심각해지는 상황이 닥치는 거죠. 사실 정보통신기술 강국이라고 우리 대한민국 어, 굉장히 자랑스럽죠. 전 세계 일, 이 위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어, 디지털 활용 능력을 들여다보면 굉장히 아쉽게도 음, 이 연령에 대한 격차를 한번 보시면 이십 대는 최고지만 사십 중반 이후는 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 최하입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도 제가 보니까 절반 이상은 사십 대 이상이신데요. 이것이 우리 현실인 거죠. 어, 아이티 강국으로서 많은 정말 세계 놀라울 정도의 하드웨어들을 우리가 다 갖추고 있어도 실제로 연령으로 봤을 때 이 아이씨티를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의 격차는 엄청난 차이가 있고, 또 옆에 그래프 하나 더 보시면 컴퓨터 활용 문제 해결 능력도 이 사십 대 중반 이후의 사람들과 이십 대, 삼십 대의 식구들의 차이는 굉장히 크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넘어가면 어, 고령자들의 문제를 우리에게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먼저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평생교육에서의 격차가 그대로 반복된다라는 부분은 디지털 정보화 수준에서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월 소득 간의 차이, 그리고 학력 간의 차이, 연령 간의 차이, 거의 오십 퍼센트 포인트 이상으로 어, 젊은 층과 고령자층에서 이 격차가 발생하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집단별로 보더라도 음, 고령층, 저소득층, 농어민, 장애인 이렇게 구분했을 때도 고령층의 격차가 가장 심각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현재 우리가 코로나 이야기하면서 가장 치명률이 높은 집단이 고령층이라, 고령층들은, 고연령층들은 어, 면대면을 자제하고 가능한 집 밖을 나가지 말라고 하는데, 이 고연령층들은 면대면이 아니고서는 사람하고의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나 이 학습을 해나갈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제한되어 있다는 것이 우리 현실이라는 거죠. 필요한 앱 설치 이용률이나 제가 제시한 예, 데이터도 한번 보시면 노인과 청년의 디지털 정보 격차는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초 정보 문해 교육이 정말 필요한 사람들은 우리나라의 그 비문해자로 우리가 음, 문해자로 살기 힘든 사람들을 우리가 백 명 중 한 일곱 명을 계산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도 보면은 데이터에서 보, 보시다시피 고연령층, 그리고 경제소득으로 볼 때는 음, 저소득층 가구들. 그런데 우리 이 문해학습을 하시는 분들한테 정보문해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느냐 하면 팔십 퍼센트 이상은 필요하다고 응답을 하십니다. 왜 필요하냐면 내 생활의 불편함을 없애기 위해서 필요하다. 그런데 사실상 정보문해 교육을 그동안 하려고 해도 필요는 하다고 하지만 참여율이 굉장히 저조했습니다. 왜냐하면 불편한, 익숙하지 않은 학습의 문화이기 때문에. 어, 최근에 우리, 어, 우리 성인 학습자들, 특히 연령층 높은 학습자들의 어려움을 굉장히 많이 호소합니다. 핸드폰으로 젊은 친구들은 기차표 예매하지만 난 할 수 없어서 서서 가거나 새벽에 나가서 기차표 예매해야 되고, 그리고 햄버거나 요즘 국수 가게도 가니까, 어, 키오스크에서 주문하게 돼 있는데 자존심 상해서 내가 국수도 못 사 먹겠다. 굉장히 불편하신 형, 현, 현실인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이번에 다 봤듯이 마스크를 우체국 가서 줄 서시는 분들은 고연령층의 우리의 이웃들밖에 없었죠.
또 특히 지금 어렵다고 저희 기관에도 계속 전화하시는 어르신들은 문해학교 지금 문 닫고 있으니까 난 공부를 할 수도 없고 너무 답답하고 힘들다. 사실 지금 문해학교 중에서 오픈해서 운영하는 곳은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정말 적극적인 지원을 해야 되는데 현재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제가 저희가 중심으로 하고 있는 정책들을 한번 돌아봤습니다. 정말 열심히 지난 십오 년간 문해교육 정책들 추진해 왔는데 코로나십구 딱 터지고 나서 보니까 진행을 할 수 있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스탑이 되는 상황. 무엇 때문인가? 아, 우리의 고령자 학습자분들, 우리의 비문해 학습자분들은 이 디지털 문화들을 불편해하기 때문에 그쪽으로 준비도 안 했고 유도도 안 했던 것이 현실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자, 그렇다면 이 with 코로나로 계속 가야 되고 내년엔 또 다른 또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면 우리도 정말 이제는 적극적인 전환이라는 부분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전환, 새로운 시도로 비대면 실시간 교육 형태를 우리 성인 학자들 위해서, 고령자 학습자들을 위해서도 적극적으로 준비를 하자라는 부분입니다. 저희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의 원장님이 최근에 쓰신 원고 중에 제가 이 부분을 좀 발췌를 했습니다. 잠깐 읽어드리면, 익숙하지 않은 세대라 하여 유보해 왔으나 더 이상은 유보의 명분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피할 수 없는 대세라면 합리적이고 타당한 방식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삶터 자체가 변하는 것이기에 삶터에서 기본적으로 필요로 하는 생활문해를 제공해야 합니다. 누구도 소외되는 사람이 없도록 학습자의 속도와 각자의 리듬을 존중하는 정책이 지원돼야 됩니다. 그 개그맨 박명수 씨가 한 얘기가 저는 지금 시점에 딱 맞는 것 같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 진짜 늦은 거다. 당장 시작해라 라고 하던 박명수 어록이라고 제가 봤는데요. 그래서 이 주제를 받고 저도 고민하면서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되나. 더블유이에프에서 이천십오 년에 기초문해력에 아이씨티 문해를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그 부분이 우리가 늦었다면 지금 바로 출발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디지털 소외계층 대상의 기초정보문해 교육을 함께 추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중장년층의 스마트 기기, 그리고 에스엔에스 활용, 유튜브 이런 부분들을 활용해서 학습할 수 있는 디-, 디지털 문해 교육을 확대하고, 사실 굉장히 어려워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디지털 조력자, 우리 서포터 이야기 많이 하죠. 우리 성인 학습자들, 고연령층 학습자들을 위해서는 디지털 서포터를 양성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송대에서 정말 잘 활용하시는 일 대일 tutoring 제도를 우리 문해학습자분들, 학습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도 적극적으로 도입을 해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정책을 좀 마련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나. 사실 군산시청 제가 사례를 들었지만 여러 지자체에서 청소년들하고 어르신들하고 일 대일 멘토링으로 핸드폰, 스마트폰 교육, 인터넷 교육 이런 것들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을 좀 더 활성화시킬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학력인정 문해교육 프로그램을 이비에스 채널을 운영해서 온오프라인으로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추진을 해보고자 합니다. 사실 학력인정 과정을 우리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온라인 개학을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죠? 온라인 채널이 없습니다. 우리 초중고 학생들은 온라인 채널이 있어서 이비에스에 가서 수업을 듣고 학교 수업을 인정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 학력인정 과정을 수강하는 우리 문해학습자분들은 그 채널이 없어서 지금 다들 학교가 오픈되지 않는 한은 갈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학년별 채널을 이십일 년에는 확보를 하고 현재 우리 개발되어 있는 교과서들을 디지털 컨텐츠화하는 작업을 거쳐서 어, 문해교육 온라인 개학을 할 수 있도록 그 시스템들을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포기할 수 없는 면대면 교육이 있습니다. 어, 서포터도 그리고 찾아가서 가르쳐 드려야 되고 도와드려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찾아가는 문해교육을 어, 여섯 개 지자체 시작해서 어, 현재 십육 개의 지자체가 참여하고 있는데 내년에는 이 부분도 좀 더 확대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기초 생활문해교육에서 디지털 생활문해교육을 좀 더 다양화해서 추진하고자 합니다. 실제로 어, 실용적인 측면에서의 티켓 발권이나 음식 주문이라든가 공공기관의 서류를 발급한다라든가 아주 구체적인 우리 생활에서 필요한 디지털 문해들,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우리 지자체에서 함께 참여하고 있는 문해교육 특성화 사업들을 이쪽 디지털 문해교육 쪽으로 좀 더 활성화시켜서 추진해보고자 하고, 지난해 정보문해 수준 진단 도구를 개발을 했습니다. 이 부분을 실제로 어, 현장에서 우리 어르신들 그리고 문해학습자분들의 그 수준들을 진단하면서 도울 수 있도록 상용화할 수 있는 방안도 구체적으로 마련하고자 합니다. 포용, 처음에 이제 시작을 제가 공정의 시선으로 같이 이야기해보고 싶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사람마다 처해진 상황이 달라서 지원도 굉장히 구체적이어야 하는데, 어려움은 무엇이냐면 변화와 혁신을 불편해하거나 변화와 혁신에 새로운 변화를 저항하는 그 부분을 어떻게 우리가 커버해 줄 것인가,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이 책 이십 년 전에 나왔더라고요. 최근에 다시 한번 보게 됐는데 혁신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두려우면 그 자리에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아, 내 치즈가 다 떨어졌구나. 그러면 열심히 새로운 치즈 창고를 찾으러 가야지, 내가 이 치즈 창고를 처음 발견했을 때 그 다채로움과 그 영화로움을 계속 기억하면서 누가 옮겨갔지? 다시 내 자리, 제자리에 갖다 놓겠지? 하고 있을 수는 없다는 거죠. 그렇지만 이 변화에 모두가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자, 온라인 평생학습으로 이제 다 바뀌었으니 다 가야 됩니다라고 하지만 모두가 같이 그 길을 가기에는 너무 어려우신 분들이 있다는 거죠. 혁신에 대한 저항, 그 부분을 어떻게 최소화시킬 것인가는 우리가 함께 같이 노력하고 고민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변화가 어려운 우리 학습자들을 위해서 혁신에서 요구되는 학습자의 행동은 최소한 변화될 수 있게, 다 변하셔야 됩니다 하면 힘들어요. 내일부터 다 모바일로 학습하셔야 됩니다 하면 정말 불가능하죠. 그러면 학습자분들이 변해야 되는 부분은 최소한으로, 대신 기존의 시스템에서 혁신을 엎어갈 수 있도록 하는 방안들을 찾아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혁신을 테스트할 수 있는 기회를 학습자한테 충분히 제공해주고 학습자의 심리적인 부담감을 충분히 공감하고 이해해줘서 지원해주고 도와줄 때 이 온라인 평생학습이 불편한 우리 학습자분들, 고령자분들, 그리고 저소득층 학습자분들도 어, 미래의 평생교육에 대한 좀 더 희망을 갖고 참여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봅니다.
사전 질문이 스물두 개나 이게 들어왔대요. 근데 엄선한 질문이 하나 있는데 이분 당첨되는 분은 뭐 주나요? 아, 예, 예, 준답니다. 우리 사전 질문 띄워보시죠. 예.
안녕하세요. 진천군 평생교육사 이영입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비문해자와 같은 평생학습 소외계층이 온라인 학습에 참여할 수 있도록 장비 지원이나 이용 방법 안내 등의 다양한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국가 차원에서 소외계층 지원을 위한 물적, 인적 시스템 구축 등 구체적인 계획은 무엇이 있습니까?
그 뭐지?
네, 구체적인 대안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오늘도 같이 공유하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정말 말씀 주셨듯이 가장 기본적인 지원이 필요한 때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앞서서 또 말씀 주셨던 분들 계셨지만 digital transformation 기술 도입으로 인해서 격차는 더 심해지고 있고, 그렇지만 현재까지 우리가 이 비문해 학습자분들을 위해서 정보문해 교육은 최대한의 지원이 아니라 최소한의 지원으로 지금까지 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학습자분들이 불편해하고 원하지 않아서, 그리고 선생님들도 불편하고 어려우셔서 뭐 여러 가지 이유들로. 하지만 지금은 이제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함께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이 변화에 저항하고 싶을지라도 이 변화가 절실하다면 우리도 그 부분을 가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현재 정보문해 교수 학습 자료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시작하기, 컴퓨터 시작하기 아주 쉬운 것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앱 활용하기, 그 안에서 학습 정보 찾기 하는 이 교재가 어, 올 십일월 정도면 마무리돼서 십이월이면 이제 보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같이 또 공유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내년도에 문해교육 특성화 사업에 정보문해교육 특성화 프로그램 개발 쪽을 어, 확대해서 스마트폰 활용 교재 개발이라든가 현장에서 선생님들이 어, 어머님들과 함께 컴퓨터 및 스마트폰 교육을 구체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기회들을 좀 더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우리에게 급한 것이 문해교육 선생님들을 위한 이제 교육입니다. 현재 이제 보수교육 과정도 좀 더 보완해서 추진을 하겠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요. 또 한 가지는 문해교사 교육 과정에 정보문해교육의 이해를 필수 과목으로 넣어야 된다는 의견들 많이 주셔서 이제 그 부분도 구체화시키고자 합니다. 최근에 반가운 소식으로 지난주에 제가 공문 하나 받았는데요. 광주평생교육진흥원에서 행정안전부에 공모사업을 신청했는데 어, 선정이 되셨대요. 내용이 뭐냐면 우리가 지금 국가에서 만들어 사용하고 있는 문해교육 교과서를 디지털 컨텐츠로, 그러니까 모바일 컨텐츠로 작업하겠다라고 했는데 행정안전부 예산으로 그것이 선정이 됐다. 그래서 제가 너무 기쁜 소식이라 광주평생교육진흥원에서 빨리 작업을 해서 전국에 같이 공유를 어, 자료를 사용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참 다행인 것은 국가평생교육진흥원과 십칠 개 평생교육진흥원의 또 문해교육센터에서 같이 지금 방법들을 찾기 위해서 다각도로 노력을 좀 같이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평생학 도시에 있는 시군에 있는 우리 평생교육사님들도 다 같이 함께 노력하고 계시는 거 압니다. 지금은 절대적으로 부족한 우리의 어, 디지털 환경, 우리 특히 저소득층 고령자들을 위한 문해학습 환경에서의 그런 환경과 또 컨텐츠, 디지털 컨텐츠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좋은 아이디어들을 더 같이 모으고 더 노력해서 이 상황들을 같이 극복을 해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